지금 이 순간 영국 맨체스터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삼십 년 경력 부동산 개발업자가 공항에서 무너졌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말했죠. 제가 완전히 틀렸습니다. 출발 전까지만 해도 달랐습니다. 그는 여섯 개월간 아파트 단 한 채도 못 팔아 파산 직전이었어요. 한국 직원의 제안을 미친 소리라며 비웃었죠.
그런데 단 십이 일 만에 모든 게 뒤집혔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일 년 후 영국 전역이 비상체제에 돌입했어요. 비비씨가 긴급 생중계를 시작했고 영국 타임스가 일면에 완전 초토화라는 헤드라인을 실었습니다. 도대체 그 십이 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파산 직전 남자를 구한 한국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왜 영국 전역이 한국으로 눈을 돌렸을까요?
지금부터 그 믿기 힘든 기록을 공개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임스 피터슨입니다. 맨체스터에서 삼십 년간 부동산 개발 사업을 해온 사람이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저는 인생 최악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제가 삼 년간 준비한 맨체스터 신축 아파트 단지가 완공됐어요. 총 이백 세대, 투자금 오백억 원이 들어간 대형 프로젝트였죠. 현대적인 디자인에 최신 시설까지 갖춘 완벽한 아파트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분양이 하나도 안 되는 겁니다. 삼월부터 시작한 분양이 구월까지 여섯 개월간 단 한 세대도 계약이 안 됐죠. 이백 세대 전부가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유는 명확했어요. 난방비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영국은 에너지 대란으로 난리였거든요. 러시아가 천연가스 공급을 중단하면서 난방비가 폭등했죠. 제 아파트 예상 난방비는 월 이백만 원이었어요. 분양 사무실을 방문한 사람들이 난방비를 듣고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 중년 부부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파트는 좋은데 난방비가 너무 비싸요. 우리 월급으로 감당이 안 돼요. 그들이 돌아서는 모습을 보며 저는 절망했습니다. 은행에서 연락이 왔어요. 대출 이자가 밀렸다는 겁니다. 세 개월 안에 상환하지 않으면 아파트를 압류하겠다고 했죠. 저는 이 프로젝트에 전 재산을 쏟아부었습니다. 집도 담보로 잡혔어요. 아내 캐서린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습니다. 여보, 어떻게 할 거예요? 저는 답할 수 없었어요. 삼십 년 경력의 부동산 개발업자가 이렇게 무너지는구나 싶었죠. 맨체스터 부동산 업계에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피터슨 파산한대. 이백 세대 하나도 못 팔았어. 동료들이 안타까운 눈으로 저를 봤어요. 하지만 아무도 도와줄 수 없었습니다. 영국 전체가 같은 상황이었으니까요. 구월 말 은행 담당자가 최후 통첩을 했습니다. 십일월까지 분양이 안 되면 아파트를 경매에 넘기겠다고요. 이 개월, 그게 제게 남은 시간의 전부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빈 아파트 단지를 걸었어요. 이백 세대가 불 하나 켜지지 않은 채 어둠 속에 서 있었죠. 이게 제 무덤이 되는 건가? 삼십 년 경력이 이렇게 끝나는 건가? 이천이십삼 년 영국의 겨울은 악몽이었습니다. 러시아가 천연가스 공급을 전면 중단하면서 에너지 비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어요. 전년 대비 사백 퍼센트 폭등이었죠. 맨체스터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영국 전역이 난방비 공포에 떨었어요. 런던 평균 가정의 월 난방비가 백팔십만 원, 맨체스터는 백오십만 원, 버밍엄은 백육십만 원이었습니다. 연간으로 계산하면 이천만 원이 넘었죠. 제 이웃 존 부부는 난방을 완전히 꺼버렸습니다. 시월부터 집에서 두꺼운 패딩을 입고 지냈어요. 아침에 보면 입김이 나올 정도였죠. 존의 아내가 말했습니다. 난방비 내느니 옷을 더 껴입겠어요. 비비씨 저녁 뉴스는 연일 에너지 대란을 다뤘습니다. 한 노부부가 인터뷰에 나왔어요. 난방비가 연금보다 비싸요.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노인의 떨리는 목소리가 영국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죠. 맨체스터 시내 곳곳에 난방비 절약 캠페인 포스터가 붙었습니다. 정부에서 나선 거였어요. 권장 실내 온도는 섭씨 십육 도. 영국인들이 집에서 얼어 죽으라는 소리나 다름없었죠. 슈퍼마켓에서는 전기 난로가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하지만 전기료도 폭등해서 전기 난로도 사치였어요. 사람들은 핫팩을 사재기했습니다. 약국마다 핫팩 품절 사태가 벌어졌죠. 제 사무실에서 일하는 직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경리 담당 메리는 집에서 담요를 뒤집어 쓰고 산다고 했어요. 이십 대 젊은 직원 톰은 부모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혼자 살면 난방비 감당이 안 된다는 이유였죠. 십일월 들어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맨체스터 병원에 저체온증 환자가 속출했어요. 집에서 난방을 끄고 지내다가 쓰러진 노인들이었죠. 비비씨가 긴급 특집을 방송했습니다. 영국 에너지 대란, 국가 비상사태. 저도 집 난방을 최소화했어요. 거실 하나만 데우고 나머지 방은 다 껐습니다. 그래도 난방비가 월 팔십만 원이었죠. 아내와 두 딸은 집에서 패딩을 입고 생활했어요.
딸 에밀리가 물었습니다. 아빠, 예전엔 겨울에도 집에서 반팔 입었잖아요. 이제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래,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났어. 영국 의회가 긴급 회의를 소집했지만 대책은 없었습니다. 야당이 정부를 맹비난했지만 소용없었어요. 러시아가 가스 공급을 재개하지 않는 한 해결책이 없었으니까요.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게 바로 제 아파트가 안 팔리는 이유구나. 아무리 좋은 아파트라도 난방비 폭탄을 감당할 사람은 없어. 영국 전체가 얼어붙고 있었고 제 사업도 함께 얼어붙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초 저는 사무실 책상에 앉아 파산 신청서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십일월까지 해결책이 없으면 끝이었으니까요. 손이 떨렸습니다. 그때 노크 소리가 났어요. 직원 김민준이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민준은 한국계 영국인으로 제 회사에서 오 년째 일하고 있었죠. 성실하고 조용한 친구였어요. 회장님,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준이 들어와 앉더니 태블릿을 꺼냈어요. 화면에는 한국어로 된 자료가 가득했죠. 회장님, 제가 고향 한국 가족들과 통화를 했어요. 한국도 겨울이 추운데 난방비는 영국의 십분의 일도 안 된대요. 저는 시큰둥하게 답했습니다. 그래. 한국이 우리보다 에너지가 싸나 보지. 민준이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에너지 가격은 비슷해요. 차이는 난방 시스템입니다. 한국은 온돌이라는 바닥 난방을 써요. 열효율이 영국 라디에이터보다 훨씬 높대요. 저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민준, 지금 그런 얘기 할 때가 아니야. 난 이백 세대를 어떻게 팔지 고민 중이거든. 하지만 민준은 물러서지 않았어요. 회장님, 그게 바로 해결책일 수 있어요. 우리 아파트 난방 시스템을 한국식 온돌로 바꾸는 겁니다. 저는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왔죠. 뭐? 이백 세대 난방 시스템을 다 뜯어 고치자고. 민준이 자료를 보여줬습니다. 한국 온돌은 열효율이 구십 퍼센트예요. 영국 라디에이터는 육십 퍼센트고요. 난방비를 구십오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대요. 저는 코웃음 쳤어요. 구십오 퍼센트? 그게 말이 돼? 회장님, 제 한국 친척들 집이 백 평인데 겨울 난방비가 월 십만 원대래요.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백 평에 십만 원? 여기는 삼십 평에 백오십만 원인데. 민준이 간절하게 말했습니다. 한국 온돌 기업에 연락해봤어요.
영국 진출을 원하는데 파트너가 필요하대요. 우리가 첫 프로젝트가 될 수 있어요. 저는 화를 냈죠. 민준, 정신 차려. 지금 공사비가 어디 있어? 난 파산 직전이야. 민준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국 쪽에서 공사비 일부를 투자하겠대요. 그들도 영국 시장 진출이 절실하거든요. 회장님은 절반만 부담하면 돼요. 약 이백억 원이요. 이백억? 저는 기가 막혔어요. 내가 지금 이백억이 어디 있어 보여? 민준이 눈을 마주치며 말했습니다. 회장님, 어차피 십일월에 파산하시잖아요. 마지막 도박 한번 해보시는 게 어때요? 그 말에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맞아. 어차피 끝이야. 파산 신청서를 내거나 미친 도박을 하거나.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빈 아파트 이백 세대가 보였습니다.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잤어요. 아내와 딸들에게도 상의했죠. 모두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심했어요. 집을 추가 담보로 잡고 이백억 원을 빌렸습니다. 인생 마지막 도박이었죠. 시월 십오일, 저는 한국 온돌 기업 대표와 화상 회의를 했습니다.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손이 떨렸어요. 이게 구원일까? 아니면 파멸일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한국에서 시공팀이 도착했습니다. 총 서른 명이었어요. 팀장 박민수 씨가 저를 만나 악수를 청했죠. 피터슨 회장님, 두 개월 안에 완벽하게 끝내겠습니다. 저는 불안했어요. 정말 가능할까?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한국팀은 새벽 육 시부터 밤 십 시까지 일했어요. 이백 세대 바닥을 전부 뜯어내고 온돌 시스템을 깔았죠. 복잡한 배관과 단열재가 들어갔습니다. 맨체스터 부동산 업계에 소문이 퍼졌어요. 피터슨이 미쳤대. 이백 세대 바닥을 다 뜯어고치고 있어. 한국식 바닥 난방을 깐다면서 동료들이 비웃었습니다. 파산 확정이군. 한 부동산 개발업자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제임스, 자네 정말 한국 난방 시스템 깐다며? 미쳤나? 영국인이 바닥 난방을 쓸 것 같아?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더 이상 들을 기력이 없었어요. 공사 삼 주차, 아내가 울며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집까지 담보로 잡았잖아요. 이러다 정말 길거리에 나앉는 거 아니에요? 저도 불안했지만 애써 웃었죠. 괜찮아, 민준을 믿어봐. 밤마다 현장을 돌아다녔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정밀하게 작업하는 모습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 사람들은 뭘 믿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걸까? 혹시 정말 가능한 건가?
공사 육 주차, 은행에서 최후 통첩이 왔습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 분양이 안 되면 아파트를 압류하겠다고요. 시간이 이 주밖에 안 남았어요. 공사는 아직 칠십 퍼센트밖에 안 끝났죠. 박민수 팀장에게 애원했습니다. 박 팀장님, 이 주 안에 끝낼 수 있습니까? 그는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가능합니다. 밤샘 작업 들어갑니다. 한국팀은 그날부터 이십사 시간 교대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드디어 공사가 완료됐습니다. 이백 세대 전부에 온돌이 깔렸어요. 박 팀장이 저를 한 세대로 안내했습니다. 이제 테스트해 보시죠. 그가 온돌 시스템을 켰어요. 삼십 분이 지나자 바닥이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구두를 벗고 양말 신은 발로 바닥을 디뎠어요. 따뜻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죠. 천장은 시원한데 바닥만 따뜻한 겁니다. 박 팀장이 설명했습니다. 온돌은 열이 위로 안 올라가요. 바닥에 머물러서 발부터 따뜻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열효율이 높은 겁니다. 저는 신기했어요. 삼십 년 라디에이터 난방에 익숙했는데 완전히 다른 시스템이었죠. 하지만 불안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정말 난방비가 절감될까? 영국인들이 받아들일까? 십일월 십육일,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직접 살아보기로요. 일주일간 시범 세대에서 생활하기로 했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저는 백삼 호 시범 세대로 이사했습니다. 일주일 실험이었죠. 맨체스터 날씨는 영하 삼 도였어요. 저는 두꺼운 코트를 입고 아파트에 들어갔습니다. 온돌 시스템을 켰어요. 박 팀장이 설정 온도를 섭씨 이십삼 도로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죠. 삼십 분, 일 시간이 지났어요. 바닥이 점점 따뜻해졌습니다. 이 시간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저는 코트를 벗었습니다. 그 다음엔 스웨터도 벗었죠. 집안이 너무 따뜻한 겁니다. 결국 긴팔 셔츠만 입고 있게 됐어요. 저녁 팔 시쯤 되니 더웠습니다. 저는 반팔 티셔츠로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거실을 걸어 다녔죠. 양말을 신고 있었는데 발바닥이 땀이 났습니다. 양말도 벗었어요. 십일월 맨체스터에서 반팔에 맨발이라니. 저는 거울을 보며 웃었습니다. 이게 정말 내 모습이 맞나? 창밖은 영하 삼 도인데 저는 집에서 여름옷을 입고 있었어요. 첫날 밤 잠을 잘 때도 신기했습니다. 보통 겨울엔 전기장판을 깔고 두꺼운 이불을 덮었거든요. 하지만 온돌방에서는 얇은 이불 하나면 충분했어요.
바닥이 따뜻해서 몸 전체가 편안했습니다. 삼 일째 되던 날 아내와 딸들이 방문했어요. 문을 열고 들어선 캐서린이 소리쳤습니다. 여보, 왜 반팔 입고 있어요? 미쳤어요? 밖에 영하인데. 저는 웃으며 말했죠. 바닥 좀 만져봐. 아내가 구두를 벗고 바닥에 손을 댔습니다. 입이 벌어지더군요. 세상에, 이게 뭐예요? 이렇게 따뜻할 수가. 딸 에밀리도 양말을 벗고 맨발로 뛰어다녔어요. 아빠, 이거 완전 신기해. 일주일 차 마지막 날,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난방비 고지서가 나온 거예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뜯었습니다. 금액을 보는 순간 눈을 의심했어요. 팔만 원. 일주일 난방비가 팔만 원이었습니다. 한 달로 환산하면 삼십이만 원. 아니, 잠깐. 저는 다시 계산했어요. 일주일이니까 한 달은 대략 월 팔만 원 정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 집은 똑같은 크기인데 월 팔십만 원이었거든요. 십분의 일이었어요. 아니, 계산이 잘못된 거 아니야? 전기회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맞습니다, 피터슨 씨. 백삼 호 일주일 전기 사용량이 매우 적네요. 한 달로 환산하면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나올 겁니다. 상담원의 말에 저는 주저앉았어요. 박 팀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박 팀장님, 이게 정말입니까? 월 난방비가 팔만 원이요? 그가 웃으며 답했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온돌은 열효율이 구십 퍼센트라고요. 그날 밤 저는 잠을 못 잤습니다. 흥분돼서요. 이건 혁명이야. 완전히 게임 체인저야. 영국인들이 이걸 알면 미칠 거야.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 일, 저는 재분양 광고를 시작했습니다. 맨체스터 전역에 전단지를 뿌렸어요. 광고 문구는 간단했습니다. 월 난방비 팔만 원, 겨울에 반팔 생활 가능, 한국식 온돌 아파트. 맨체스터 시민들의 반응은 차가웠어요. 에스엔에스에 댓글이 달렸습니다. 사기꾼이네. 팔만 원? 말도 안 돼. 누가 저런 거짓말을 믿어? 저는 예상했지만 마음이 아팠습니다. 분양 사무실을 다시 열었어요. 첫날 방문객은 단 다섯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회의적이었죠. 한 중년 남성이 물었어요. 정말 난방비가 팔만 원이에요? 증거 있어요? 저는 제 일주일 전기 고지서를 보여줬습니다. 그가 눈을 크게 뜨더군요.
이게 진짜예요? 포토샵 아니고. 저는 전기회사 고객센터 번호를 줬어요. 직접 확인해 보세요. 모델하우스를 개방했습니다. 백삼 호 시범 세대였죠. 십이월 일일 맨체스터 기온은 영하 오 도였어요. 첫 방문객 가족이 왔습니다. 두꺼운 패딩을 입고 떨며 들어왔죠. 문을 열자마자 그들이 멈췄습니다. 따뜻한 공기가 느껴졌거든요. 안내를 맡은 민준이 반팔 티셔츠에 맨발로 그들을 맞이했어요. 어서 오세요. 구두 벗고 들어오세요. 방문객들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구두를 벗었습니다. 바닥에 발을 디딘 순간 그들의 표정이 바뀌었어요. 남편이 소리쳤죠. 여보, 이 바닥 좀 만져봐. 아내가 쪼그려 앉아 바닥을 만졌습니다. 세상에, 정말 따뜻해. 어떻게 이럴 수가? 민준이 설명했어요. 한국 온돌 시스템입니다. 바닥에서 열이 올라와 집 전체를 데우는 거죠. 여덟 살쯤 된 아들이 신나서 맨발로 뛰어다녔습니다. 엄마, 여기 너무 좋아. 우리 여기 살면 안 돼요? 부부가 서로를 바라봤어요. 눈빛에 흔들림이 보였죠. 남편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정말 난방비가 한 달에 팔만 원밖에 안 나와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전기고지서 복사본을 건넸어요. 직접 확인하세요. 그날 오후 삼 시쯤 모델하우스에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소문이 퍼진 거예요. 입소문은 빨랐어요. 정말 따뜻하대. 난방비가 십분의 일이래. 직접 가서 확인해봐. 저녁 육 시 분양 사무실 앞에 서른 명이 넘는 사람들이 줄을 섰습니다. 모두 모델하우스를 보고 싶다는 거였어요. 저는 민준을 불렀습니다. 민준, 오늘 밤 십 시까지 계속 안내해줘. 다음 날인 십이월 이일 첫 계약이 들어왔습니다. 어제 그 가족이었어요. 남편이 말했죠. 제 동생 가족도 관심 있어요. 그들한테도 알렸어요. 저는 감격했습니다. 십이월 오일 일주일 만에 삼십 세대가 계약됐어요. 십이월 십일 팔십 세대 돌파. 맨체스터 지역 신문이 기사를 썼습니다. 한국 온돌 아파트, 맨체스터서 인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재분양 시작 십이 일 만에 이백 세대 전체가 계약됐어요. 완판이었습니다. 대기자가 오백 명이 넘게 발생했죠. 저는 사무실에 앉아 계약서 더미를 보며 울었습니다. 두 달 전만 해도 파산 직전이었는데 지금은 이백 세대 완판이라니. 민준이 들어와 어깨를 두드렸어요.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이백 가구가 한꺼번에 이사를 왔어요. 겨울 한복판인데도 이사 트럭이 줄을 섰죠. 저는 현장을 지키며 입주민들을 맞이했습니다. 입주 삼 일차부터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한 삼십 대 여성이 사진을 올렸습니다. 일월 맨체스터 영하 칠 도, 우리 집 난방비 칠만 원, 애들이 반팔에 맨발로 뛰어다녀요. 사진 속 아이들은 정말 반팔 차림이었죠. 게시물이 바이럴되기 시작했습니다. 조회수가 십만, 오십만, 백만을 넘어섰어요. 댓글이 폭주했죠. 이거 진짜예요? 포토샵 아니에요? 주소 알려주세요. 다른 입주민들도 앞다퉈 인증샷을 올렸습니다. 한 사십 대 남성은 이렇게 썼어요. 전에 살던 집 난방비 월 백팔십만 원, 여기는 팔만 원. 근데 더 따뜻함. 이게 말이 돼요? 사진엔 그가 반팔 티셔츠에 맨발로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젊은 부부는 영상을 올렸어요. 집 안을 촬영한 거였죠. 여러분, 지금 밖에 영하 오 도예요. 근데 보세요. 카메라가 거실을 비췄어요. 부부는 반팔 차림이었고 아기는 기저귀 차림으로 바닥을 기어다녔습니다. 일월 말까지 입주민들이 올린 게시물 조회수가 합쳐서 이천만을 넘었습니다. 영국 전역에서 난리가 났어요. 트위터 실시간 검색어 일 위가 맨체스터 온돌 아파트였죠. 맨체스터 지역 뉴스가 취재를 나왔습니다. 기자가 입주민을 인터뷰했어요. 한 오십 대 여성이 말했습니다. 저 런던에서 삼십 년 살았어요. 겨울마다 난방비 때문에 고생했죠. 여기 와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집에서 반팔 입고 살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줄 몰랐어요. 비비씨 맨체스터 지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인터뷰 요청이었어요. 저는 기뻐서 승낙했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 일 비비씨 기자팀이 아파트를 방문했습니다. 기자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피터슨 씨, 지금 반팔 입고 계신데 괜찮으세요? 밖에 영하 육 도인데요. 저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저뿐 아니에요. 입주민 이백 가구 전부가 이렇게 살아요. 비비씨가 여러 세대를 취재했습니다. 모든 집이 같았어요. 사람들이 반팔이나 긴팔 하나 정도 입고 맨발로 생활했죠. 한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했어요. 칠십 년 인생에 겨울에 이렇게 따뜻한 집은 처음이에요. 취재가 끝난 뒤 기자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피터슨 씨, 이거 대단한 거예요. 내일 저녁 비비씨 메인 뉴스에 특집으로 나갑니다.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 일 저녁 구 시 비비씨 메인 뉴스가 시작됐습니다.
앵커가 첫 마디를 꺼냈어요. 오늘 톱 뉴스는 맨체스터에서 일어나고 있는 난방혁명입니다. 화면이 우리 아파트로 바뀌었어요. 이십 분 특집이었습니다. 입주민들이 반팔 차림으로 인터뷰하는 모습, 아이들이 맨발로 뛰어다니는 장면, 난방비 고지서 클로즈업까지 모두 방송됐죠. 가장 임팩트 있던 건 비교 인터뷰였어요. 런던에 사는 한 가족과 우리 아파트 입주민을 동시에 보여준 겁니다. 런던 가족은 두꺼운 패딩을 입고 떨며 월 난방비 백팔십만 원이라고 했고, 우리 입주민은 반팔 차림으로 월 팔만 원이라고 답했죠. 방송이 끝나자마자 제 전화기가 폭발했습니다. 영국 전역에서 문의가 쏟아졌어요. 리버풀, 버밍엄, 리즈, 셰필드, 심지어 런던에서도 전화가 왔습니다. 우리 지역에도 지어주세요. 다음 날 비비씨 웹사이트 일면 헤드라인이 떴어요. 한국 온돌, 영국 난방혁명 시작. 기사는 영국에서 가장 많이 읽힌 뉴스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월 한 달간 저는 하루 백 통이 넘는 전화를 받았어요. 부동산 투자자, 개발업자, 일반 시민까지. 모두 같은 질문이었죠. 우리도 온돌 아파트 지을 수 있나요? 저는 한국 온돌 기업과 긴급 회의를 했습니다. 맨체스터 이 단지를 짓기로 결정했어요. 이번엔 삼백 세대 규모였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착공했습니다. 동시에 다른 도시들과도 계약을 체결했어요. 리버풀 이백오십 세대, 버밍엄 이백팔십 세대, 리즈 이백 세대. 영국 북부 세 개 도시였죠. 오월까지 모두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비비씨가 계속 후속 보도를 했어요. 삼월 헤드라인 온돌 열풍, 영국 북부 확산. 오월 영국 주요 도시, 온돌 아파트 건설 러시. 칠월 영국 정부, 온돌 시스템 국가 표준 검토. 더 놀라운 건 다른 현상이었습니다. 영국 가스 회사 주가가 폭락한 거예요. 브리티시 가스 주가가 이월부터 칠월까지 삼십 퍼센트 하락했죠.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온돌 아파트가 늘어나면서 가스 난방 수요가 급감한 겁니다. 영국 의회가 긴급 청문회를 열었어요. 에너지 산업 충격에 대한 대책 논의였죠. 야당 의원이 말했습니다. 한국 온돌이 영국 에너지 산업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정부는 대책이 있습니까? 칠월 런던으로 확대됐습니다. 런던 외곽 다섯 개 지역에서 온돌 아파트 프로젝트가 시작된 거예요. 총 천이백 세대 규모였죠. 제가 직접 참여한 프로젝트는 두 개였고 나머지는 다른 개발업자들이었습니다. 영국 타임스가 일면에 대문짝만한 헤드라인을 실었어요.
한국 온돌, 영국 완전 초토화. 기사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맨체스터의 한 부동산 개발업자가 시작한 실험이 일 년도 안 돼 영국 전역을 바꾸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현재 영국 전역 서른일곱 개 도시에서 온돌 아파트가 건설 중입니다. 총 세대수 팔만 개, 대기자는 삼십만 명이 넘어요. 비비씨가 저를 다시 인터뷰했습니다. 기자가 물었어요. 피터슨 씨, 일 년 전 파산 직전이었다고요. 지금 심경이 어떠세요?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답했습니다. 일 년 전 저는 빈 아파트 이백 세대 앞에서 절망했어요. 지금 그 아파트엔 이백 가구가 행복하게 살고 있죠. 그들은 겨울에 반팔 입고 팔만 원 난방비로 살아요. 이게 제가 꿈꿨던 일입니다. 기자가 마지막 질문을 던졌어요. 앞으로 영국 난방 시장이 어떻게 될까요? 저는 확신에 차서 답했습니다. 삼 년 후 영국 신축 아파트의 팔십 퍼센트는 온돌이 될 겁니다. 한국이 천 년 전에 완성한 기술이 이십일 세기 영국을 구했습니다. 영국은 완전히 바뀔 겁니다.